국민의 미래를 어떻게들 얘기해요. 예를 들면은 뭐 분당 또는 뭐 개혁신당으로 건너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그런 얘기들 하는데 어때요?
네. 분당. 네. 자, 일단 분당을 예상합니다.
아, 분당 예상해요.
분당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.
어,
첫 번째로는 이 분당을 깃발을 세우고 나갈 대장이 있어야 돼요.
어, 한동훈.
일단 한동훈. 일단 당원 게시판으로 몰리거든요.
아,
그리고 두 번째, 이 당내에서 주류와 비주류의 세력이 비등비등하면 절대 분당이 안 됩니다. 계속 싸웁니다. 근데 한쪽이 한쪽을 완벽하게 제압을 해버리면 그때는 나가게 돼 있습니다.
네, 네, 어,
그리고 세 번째, 그러면 한동훈을 따라 나가는 그 무리들이 뭐하러 나가겠어?
있을 것이냐? 그렇지.
배지달로 나가잖아.
네,
근데 이번엔 좀 반대. 여기 있으면 배지를 못 단다.
음,
그래서 분당의 세 가지 조건이 성립이 됐다. 한동훈이 또 싫어하는 스타일이 이준석 같은 스타일. 서로 주댕이 파이터.
아, 서로가 <laughs> 좋지 않아.
아, 주댕이가 좋거든 서로. 네.
그게 편견이야.
아하, 또 이렇게 혼나는군요.